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코니입니다. 일단은 제가 이렇게 녹화를 키게 된 이유는 일단은 첫 번째, 그랜드피스 업데이트 팔! 업데이트 팔이 됐고요. 지금 제가 있는 이 섬, 이 섬이 바로 업데이트 팔에 새로 나온 바로 드레스로자라는 섬입니다. 제가 맨날 이제 그랜드피스 업데이트만을 기다렸는데, 아, 드디어 업데이트를 이제 조금씩 그랜드피스를 찍을 예정이고, 그리고 이제 업데이트 팔 기념, 업데이트 팔 기념으로 제가 이벤트 하나를 할 겁니다. 이제 초보자분들을 위한 이벤트거든요. 자, 이제 템을 보면은 자, 이 레전더리 열매들이 있어요. 이 레전더리 열매들을 전부 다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, 자, 첫 번째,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. 두 번째, 댓글로 이제 코니님 저 어떤 어떤 열매 갖고 싶어요 라고 이렇게 적어주시면은 바로 그냥 그 중에서 뽑아가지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그랜드피스가 업데이트를 해서 이번에 앞으로 그랜드피스를 조금씩 더 찍을 예정이고요. 그리고 곧 있으면은 이제 프로젝트 슬레이어 천하제일 푸슬대회도 나오니까 많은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, 아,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, 그리고 올스타는 아직 접지는 않았는데 아마 많이 찍을, 예, 많이 찍진 않을 것 같아요. 예, 올스타 자체가 조금 찍을 것도 없기도 하고 너무 노가다가 어렵기 때문에 이게 그랜드피스를 찍던지 아니면 뭘 찍던지 해가지고 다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